자, 낙서 러브레터 들어간다. 근데 이 화장실 무슨 낙서가 이리 많노? 더러운 소리랑 쌍욕밖에 없구만, 자식들.
어?
어? 뭐고? 이 깔끔한 글씨로 된 낙서는 너무 외로워요. 답장 주세요. 이거 꼭 여자 글씨 같구만. 어쩌지? 답장을 쓴다. 나라도 괜찮으면 상대해줄게. 이리 쓰면 되겠지? 이런 낙서에 답장이라 쓰다니 내가 생각해도 말도 안 되는구만. 그러고 보니 이 화장실 낙서에 답장을 썼었지. 들어가 볼까? 지난번에 너무 외로워요라는 낙서를 보고 나라도 괜찮으면 상대해줄게라고 답장을 달아놨었지. 당신은 어떤 사람? 아, 양복 입고 일하는 사람. 그러고 보니 또 들어간다. 보자, 어떤 낙서였더라. 그래, 전에 당신은 어떤 사람이라고 하고 묻는 낙서에다가 양복 입고 일하는 사람이다라고 적었지.
어?
쇼후쿠초 서쪽 공중전화? 뭐라고? 낙서를 쓴 사람하고 직접 만난다고? 가슴에 빨간 장미를 달고 있다. 낙서를 쓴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으니까 빨리 쇼후쿠초 서쪽에 공중전화로 가면 리나라는 여자가 기다리고 있을 기다. 여긴데? 그 화장실 낙서를 쓴 여자 리나와 약속 장소가 이 근처였을 텐데. 가슴에 빨간 장미를 달고 있겠다 했겠지. 그 여자 같은 사람은 안 보이는구만.
뭐야, 낚인 건가?
へへ。ん
어? 먹고 온 누구들은? 너 글 보고 여자 찾아서 온 거 아니냐? 유감이다. 그런 여자는 못 골라. 왜 무슨 말이고?
へへ。
궁금하냐? 네가 찾고 있는 여자가 바로 우리란 말씀이다.
なんやて？
뭐? 두뇌 빠진 놈이군.
へへ。
네가 찾는 여자는 원래부터 없다니까. <laughs> 그저 음란하게 미끼 좀 던져서 꼬시면 너처럼 그걸 이렇게 어떻게 한번 해보려는 작자들이 금방 나타나준단 말이지. 그럼 우리가 다구리 쳐서 홀라당 벗겨먹고, 하지만 너 같은 놈들은 피해를 입어도 경찰에 못 알릴걸? 야한 짓 좀 해보려다가 속은 거니까 부끄러워서 아무한테도 말 못하걸랑.
え？
아이, 그런 거였더나. 그걸 이렇게 벗겨먹는다는 말을 그렇게 하는 게 가는 날라리들이 어딨니? 잘못했습니다. 다시는 이런 짓 안 할 테니까 봐주세요. 이건 사죄의 표시입니다. 평상심의 수건. 내도 참 한심하고로 이런 함정에 걸려들다니. 그래, 화장실에 낙서하는 리나 같은 여자가 세상에 어디에 있겠노? 뭐, 화장실 리나? 우리는 옆 게시판에 마유미라는 여자로.
え？
뭐? 됐다, 치아라. 너희들 목숨이 아까우면 이런 바보 같은 짓 다시는 하지 말래. 마유미라고?
はあ。
아, 내가 참, 내가 생각해도 한심해 죽겠구만. 반성해야지. 야, 저기 빨간 장미 있는데? 심지어 이쁜데? 야! <laughs> 안 돼!